이제는 연금 투자가 대세다. 요즘 가장 힙하고 핫한 연금 투자. 투자를 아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연금. 연금 투자에는 다양한 유형들이 있다. 지금 바로 그 유형들을 알아보자. 연금 투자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 첫 번째 유형, 귀차니즘형. 연금 투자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일이 바빠서 직접 공부할 시간도 없고 직접 알아보려면 너무 어렵고 오랜만에 뭐 좀 하려고 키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헉, 이건 뭐고 저건 또 뭐야? 역시 연금 투자를 하는 건 왠지 귀찮아.
연례 행사로 연금을 들여다보는 당신을 위해 카카오톡으로 가입하고 카카오톡으로 성과도 알려주고 상품도 사고팔고 당신이 찾아서 들어갈 필요 없어요. 저희가 카톡으로 다 알려드릴게요. 쉽고 간편한 삼성증권 연금S톡.
연금 투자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 두 번째 유형, my way형. 어떤 상품에 가입하지? 아직 일할 날이 한참이나 남았는데 우리 아빠랑 똑같은 걸 추천해준다고? 투자 성향이 완전히 다른데 비슷한 걸 추천해준다고? 저소득인 나한테 그런 투자는 무리라고! 전부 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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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못 믿겠고 이것도 못 믿겠고. 누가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딱 나한테 맞는 연금 투자를 좀 해주면 안 될까?
남들과는 다른 투자를 원하는 당신을 위해 투자 성향, 나이, 소득에 따른 55개의 연금 MBTI를 내 투자 성과에 맞게 다시 한번 분석하여 나만을 위한 추천을 해주는 똑똑한 삼성증권 연금S톡.
연금 투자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 세 번째 유형, 스트리트 개미 파이터형. 연금도 투자의 일부다. 단기 자산은 주식으로, 장기 자산은 연금으로, 내가 공부한 상품으로 직접 운용한다. 철저한 분석과 연구만이 확실한 투자 성과를 보장하지. 분명 열심히 공부했는데 사면 꼭지, 팔면 저점. 아! 투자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어.
하루하루 투자 스트레스로 잠 못 이루는 당신을 위해 복잡한 시장과 내 자산을 분석하여 전문가의 눈으로 솔루션을 제공하는 꼼꼼한 삼성증권 연금S톡.
어렵고 복잡한 연금 투자 이제 끝! 누구에게나 딱 맞는 연금 관리. 삼성증권 연금S톡.